2026년 병오년 소띠 운세. 요즘 노력한 만큼 결과가 따라오지 않아 마음속에 답답함이 쌓이고 있나요? 2026년 병오년의 불기운은 소띠에게 묵혀온 감정과 과제를 강하게 흔들어 깨우는 작용을 합니다. 이 흐름을 알면 혼란은 바로 기회로 바뀝니다. 소띠는 본래 땅토의 기운을 지녀 끈기, 인내, 책임감의 상징입니다. 하지만 2026년 병오년 불의 기운은 이 토 위를 뜨겁게 달구며 안정적인 흐름을 흔드는 양상으로 찾아옵니다. 토는 불에 의해 강해지기도 하지만 기온이 과하면 갈라지고 굳어 움직임이 둔해지는 부작용도 함께 생깁니다. 그래서 올해 소띠는 평소보다 선택을 미루고 중요한 순간에 망설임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직장이나 사업에서는 확신이 부족한 느낌이 반복되며 성실하게 해도 인정받지 못하는 억울함과 답답함이 커질 수 있습니다. 금전 흐름에서도 지출이 갑자기 늘거나 불필요한 비용이 생기며 마음이 무거워지는 시기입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소소한 갈등이 쌓여 오해를 만들고 감정 표현이 서툴러 답답한 상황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흐름은 불이 토를 다지는 과정이며 당신의 내면을 더 단단하게 만들기 위한 자연스러운 절차에 가깝습니다. 그러니 스스로를 탓하지 마세요. 이건 당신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땅이 비를 머금기 전에 한번 뜨거운 바람을 지나가는 것처럼 소띠의 2026년은 견고해지기 위한 열기가 스며드는 시기입니다. 당신은 누구보다 성실하고 꾸준한 사람입니다. 남들은 포기할 일을 묵묵히 해내고 시간이 걸려도 끝까지 책임지는 힘이 있습니다. 그런 당신이 지금 흔들리는 이유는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기운의 방향이 크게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흔들림은 변화의 예고입니다. 불기운은 토를 갈라놓기도 하지만 그 틈으로 빛이 스며들어 새로운 성장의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당신의 땅이 지금 건조해 보일지라도 그 뒤에는 더 큰 결실을 위한 준비가 숨어 있습니다. 2026년 소띠의 총운은 딛고 일어나는 토대의 해입니다. 불기운은 당신의 안정성을 흔들지만 그 속에서 새로운 기회가 태어납니다. 특히 상반기는 깨지고 흔들리는 시기라면 하반기는 다져지고 단단해지는 흐름입니다. 6월 이후부터 토의 기운이 강해지며 당신의 능력과 성실이 인정받기 시작합니다.
8, 10월은 가장 밝은 운이 들어오며 오래 잠겨있던 기회가 열립니다. 올해는 빠르게 움직이기보다는 기초를 탄탄히 다지며 흐름을 읽는 지혜가 필요한 해입니다. 금전 흐름은 안정 속 점진적 상승입니다. 사업, 투자, 부동산 등 큰 금전 움직임은 6월 이후가 유리합니다. 상반기에는 예기치 않은 지출이나 가족생활 관련 비용 증가로 답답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띠의 강점인 절제와 꾸준함이 빛을 발하며 하반기에는 새 기회가 자연스럽게 들어옵니다. 특히 9월과 11월은 재물운의 문이 크게 열리는 시기입니다. 작게 시작하는 일이 꾸준히 성장의 수익으로 이어지니 욕심을 줄이고 흐름을 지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2026년 인연운은 천천히 깊어지는 해입니다. 소띠는 감정 표현이 서툴러 오해가 생기기 쉬운 해이지만 그만큼 진심이 통하는 인연만 남게 됩니다. 가까운 사람들과는 말보다 행동이 더 힘을 발휘하는 시기입니다. 연애에서는 서로의 속도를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느린 소띠의 리듬을 상대가 이해하지 못하면 갈등이 생기지만 중반부터는 서로의 마음이 깊어지는 흐름입니다. 새 인연은 7, 8월에 강하게 들어옵니다. 직장 지인을 통해 자연스러운 만남이 이어지는 시기입니다. 건강은 열기 과다로 인한 체력 저하가 핵심입니다. 토는 원래 열을 잘 품지만 과하면 피로가 깊게 쌓입니다. 2026년에는 소화기, 호흡기, 근육 뭉침으로 인한 피로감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몸의 순환을 끊지 않는 것입니다. 가벼운 땀 배출, 규칙적인 걷기, 스트레칭과 수면 관리가 기운의 균형을 바로잡습니다. 특히 마음 스트레스를 쌓아두면 지속적인 피로로 이어지므로 감정의 출구를 잘 만들어 두어야 합니다. 소띠의 2026년 귀인은 당신을 재정비하게 해주는 사람입니다. 지나치게 앞서가는 사람보다 침착하고 실용적인 조언을 해주는 이들이 큰 도움이 됩니다. 3월, 7월, 10월에 귀인운이 강해지며 이들은 당신이 놓친 부분을 짚어주고 기회로 이어지는 연결고리를 제공해줍니다. 직장 상사, 업계 선배 혹은 연상 지인이 귀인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2026년은 당신을 시험하는 해가 아니라 당신을 다시 강하게 만드는 해입니다. 뜨거운 햇빛 아래 갈라진 땅도 비가 오면 가장 풍요로운 밭이 됩니다.
당신의 노력은 한순간도 헛되지 않습니다. 당신의 길 위에 평온과 지혜가 함께하길 기도합니다. 오늘의 불안도 내일의 무게도 결국 당신의 성장을 위한 과정일 뿐입니다. 이 해가 끝날 무렵 당신은 훨씬 더 다져진 모습으로 서 있을 것입니다.